안녕하세요. 할렐루야교회 사랑부 서성제 목사입니다. 10월 31일 매일 묵상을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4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아멘. 에스겔서는 재난을 만난 이들의 스승과 같은 책입니다. 주전 6세기의 바벨론의 침공에 대해서 이스라엘은 늘 부정하고 재난으로 생각했습니다. 그 생각은 절망에 머물게 하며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에스겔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세우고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예배가 기쁨이 아니라 절망이라면 우리의 예배는 멈춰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예배를 계속 우리가 드려야 할까요? 절망 가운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에스겔서는 구약 성경의 선지자로서 에스겔의 이야기와 그가 받은 하나님의 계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27살에 하나님의 환상을 보고 30살에 하나님의 선지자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에스겔서는 유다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갔을 때 그리고 그 후의 시기에 에스겔이 받은 계시들을 통해 이스라엘의 미래 하나님이 회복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는 책입니다. 이스라엘은 죄와 패역을 나타내며 하나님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바벨론이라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나라를 통해 포로로 잡혀가고 그 나라를 멸망으로 심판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에 이해하지 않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절망하면서도 하나님이 두려워서 예배와 제사를 지키는 일을 그냥 율법을 하나님 앞에 마음 없이 그냥 행하기만 하는 가식적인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볼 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예배와 삶을 우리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회복의 예배는 마음의 회복이 일어나야 합니다.
에스겔서 37장에서 여호와의 손이 에스겔을 이끌어 골짜기 가운데 데려다 놓고 그곳은 뼈들로 가득한 장소이고 뼈들은 바닥에 아주 많았고 그 뼈들은 매우 말라 있었습니다. 생명이라는 걸 찾을 수가 없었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에스겔서 37장 3절에 이렇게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많은 뼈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사라지고 절망으로 예배하는 자들의 모습이고 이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는 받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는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기를 바라며 예배를 나아가고 드립니다. 저도 사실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예배는 하나님이 주인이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광을 받아야 하는 드리는 예배라는 사실을 저는 이제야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쁨과 영광을 드리기 위해 창조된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받는 예배가 아니라 드리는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회복하는 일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에서 시작하여서 그 마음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우리에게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에스겔서 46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안뜰 동쪽을 향한 문은 일하는 엿새 동안에는 닫되 안식일에는 열며 초하루에도 열고 군주는 바깥문 현관을 통하여 들어와서 문벽 곁에 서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요 군주는 문 통로에서 예배한 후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 것이며 이 땅 백성도 안식일과 초하루에 이 문 입구에서 나 여호와 앞에 예배할 것이며. 둘째로는 예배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올바른 예배의 방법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겔서 46장은 성전의 예배와 제사에 관한 지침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장은 하나님의 올바른 예배와 성전에서의 제사에 대한 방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예배하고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지침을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내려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잘못 드리는 예배에 대해 하나님은 완전히 초기화하고 리셋하여 다시 시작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은 가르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멸망이라는 선택을 하게 하였습니다.
어디부터 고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다시 배우고 올바로 가는 것이 하나님 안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이기에 하나님은 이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 먼저 생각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올바른 방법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렸는지 먼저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점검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위해 우리가 노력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속에 성령님을 통해서 나에게 관계의 회복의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에스겔서 46장 12절에 보면 만일 군주가 자원하여 번제를 준비하거나 혹은 자원하여 감사제를 준비하여 나 여호와께 드릴 때에는 그를 위하여 동쪽을 향한 문을 열고 그가 번제와 감사제를 안식일에 드림과 같이 드리고 밖으로 나갈지며 나간 후에 문을 닫을지니라. 아멘. 셋째는 왕이나 지도자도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겸손의 예배자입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 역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에 대해 세부적으로 지침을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라도 성전 출입과 예배 순서에 대한 세부 사항과 설명에서 다 지켜야 하는 대상입니다. 하나님은 왕이나 지도자에게 예배의 기준을 더욱더 엄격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 앞에서 배우며 나라를 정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사명을 갖고 있는 직분입니다. 원망과 절망으로 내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고 있다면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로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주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영화로운 삶의 예배를 우리가 간절히 드리길 바랍니다. 에스겔서 마지막에는 결국에 하나님께서 성전의 건축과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 성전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고 말씀하며 마무리합니다. 여호와 삼마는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받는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라는 드리는 예배를, 또 하나님과의 관계와 만남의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우리 안에 삶의 변화와 회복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은 나의 삶의 고난과 아픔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고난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한 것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마시 하나님, 우리 마음의 예배의 변화와 생각의 변화와 하나님을 향한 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고난과 절망 가운데 사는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고난과 절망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뜻이고 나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임을 고백하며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께 그 영광을 돌리고 성령 하나님이 늘 내 마음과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에 기뻐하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